안녕하세요. 꽃보다 시니어 티비입니다. 혹시 요즘 식사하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자주 체하거나 가스가 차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위와 장의 기능도 예전 같지 않게 되죠. 그래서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먹던 음식도 속이 불편해지거나 더 오래 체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 식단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오늘은 소화가 잘 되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편안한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끝에는 하루 식단 예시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쌀죽입니다. 쌀죽은 따뜻하고 부드러워서 소화기관이 약할 때 부담 없이 드시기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특히 속이 쓰리거나 입맛이 없을 때 먹으면 속이 안정되고 훨씬 편안해진답니다. 소금이나 간장을 너무 많이 넣지 않고 깨나 참기름을 살짝 뿌려 먹으면 고소하고 더 먹기 좋아요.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위벽을 보호하는 작용을 해줘서 속이 예민한 분들에게 아주 좋은 과일이에요. 또 부드럽고 달콤해서 먹기 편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너무 익은 바나나는 혈당이 오를 수 있으니 적당히 노랗고 단단한 바나나가 좋습니다. 세 번째는 삶은 고구마예요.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위에도 부담이 적어요. 포만감도 있으니 밥 대신 드셔도 좋습니다. 단, 튀기거나 설탕을 많이 넣으면 오히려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그냥 찌거나 삶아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번째는 삶은 채소, 특히 브로콜리, 애호박, 당근입니다. 생채소는 몸에 좋긴 하지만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익혀서 먹는 게 훨씬 소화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는 살짝 데치면 아삭함도 살고 애호박은 죽처럼 끓이면 부드럽고 따뜻해서 속을 편하게 해줘요. 당근도 같이 곁들여주면 색도 예쁘고 영양도 더해지죠. 다섯 번째는 흰살 생선입니다. 대구, 명태, 조기 같은 흰살 생선은 기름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딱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튀기지 말고 찌거나 구워서 드시면 속이 부담 없이 편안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제 이 다섯 가지 음식으로 속 편한 하루 식단 예시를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따뜻한 쌀죽 한 그릇과 바나나 하나, 점심은 삶은 브로콜리, 흰살 생선구이, 고구마 반 개, 저녁은 애호박죽이나 미음처럼 부드러운 한 끼. 이렇게만 드셔도 하루가 훨씬 편안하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줄어들 거예요. 음식은 약처럼 즉시 효과가 나진 않지만 꾸준히 드시면 몸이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특히 위장과 장이 민감해진 시니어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식단을 한 끼라도 실천해 보시면 정말 달라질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꽃보다 시니어 티비와 함께 속도 마음도 편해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